이 모양이 도대체 뭐예요?
이거죠. 이쪽으로 가시오. 아, 이쪽. 아, 저쪽?
비상등 한 번만 켜주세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났지? 이쪽으로 가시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피디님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있잖아요.
아니요, 멧돼지요. 신상 멧돼지가 출몰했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요.
뒤에 뒤에. <laughs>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BMW X5 페이스리프트 엠 육십 아이 엑스드라이브입니다.
어, 여기 있다. 아우, 길어. 제가 요 신상 멧돼지를 잡으려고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 전시장에 달려왔거든요.
x5 하면 우리나라 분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수입 에스유브이잖아요.
아, 딱 엑스 파이브가 동창에 나가면, 아, 야, 그 어깨가 으쓱하잖아요.
어, 약간 성공한 느낌 있지?
어, 그쵸, 그쵸.
근데 엑스 파이브가 이거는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거의 풀 체인지입니다.
진짜 기다리다 지쳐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한번 전면부부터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멧돼지 콧구멍부터?
네네.
안녕, 오랜만이야. 얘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네.
맞아요. 오.
아유, 내가 좋아하는 컬러잖아요.
쉽게 말하면 시멘트 컬러인데 이 컬러가 비엠더블유랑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포르쉐의 크레용과 이 비엠더블유의 브루클린 그레이가 양대 산맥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근데 이 차량은 기존에는 엠 오십 아이가 아니라 이제는 엠 육십 아이로 바뀌었거든요.
오십 아이, 육십 아이?
네.
어, 그럼 뭐 엔진이 바뀐 거예요?
아, 엔진은 사 점 사 리터 브이 팔 기통 트윈 터보 가솔린 엔진 똑같거든요.
뭐야, 근데요.
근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연비가 이번에 일 정도 좋아지고 초반에 가속했을 때 훨씬 편하게 나갈 수 있겠죠.
비엠더블유가 전동화로 되려고 아주 단단히 준비를 하는구나.
네네. <laughs>
아니, 그리고 콧구멍이 조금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블랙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기존에는 Cerium Grey라고 해가지고 그 색깔 기억나요?
어, 네, 약간 브론즈 컬러?
어어어, 그 컬러가 들어갔었지만 이제는 엑스 파이브 엠처럼 무광 블랙으로 그릴이 돼 있어요.
근데 요거 보니까는 M 스포츠 패키지, 엠에스피가 들어간 것 같은데 원래는 요런 느낌이 그냥 M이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 맞아.
그 비싼 M.
근데 이제는 엠 육십 아이에도 거의 M과 비슷할 정도로 디자인이 돼 있고요.
그럼 x5 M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아, 이 kidney 그릴 안쪽에 이 라인 있잖아요. 이게 가로로 들어갑니다.
네.
엑스 파이브 엠은.
어, 나는 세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솔님, 그리고 엑스 식스에서 봤던 Iconic Glow 기억나요?
아, 알죠? 여기서 이렇게 불 떨어지는 거?
예, 예, 예.
그거 어딨어요?
아, 이번엔 엑스 파이브에도 적용이 되는데 이 차량은 좀 고성능 모델이라서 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모델에서는 이제 다 들어간다고 해요.
아니, 그거 밤에 봤었거든요, 여러분. 콧구멍 밑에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렇게 콧물처럼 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페리가 되면서 가장 크게 많이 바뀐 부분이 바로 범퍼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 우리 엑스 파이브는 원래 이렇게까지 과격하지 않았잖아요.
아니, 그냥 구멍이 진짜 미친 듯이 뚫려 있어.
어? 피디님, 뭐야?
아, <laughs> 진짜. 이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까지 싹 다 보입니다.
뭐야? 저기 바퀴 보여?
사이드 커튼을 만들어주는 구멍까지 모두 다 뚫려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안 들어가네. 팔목 걸렸어요.
아, 네네.
콧구멍에 안전바까지 있잖아요. 코 수술했어.
어디?
여기.
아, 아, 스트럿 바까지 있구나.
<laughs> 그리고 또 우리 비엠더블유에 자랑할 만한 게 있잖아요. 블루네 레이저 라이트.
틀렸어요.
아, 아니야?
이번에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라고 해서 사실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지만 그걸 좀 위로해주고자 이렇게 파란색을 좀 넣어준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완전히 다 켜진 것도 아니잖아요.
네.
눈 못 떠요.
뜬 것 같은데?
아니요, 눈 못 떠요. 이거 조금.
아, 네.
그리고 이거 눈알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경규처럼.
아, 그래요?
음.
<laughs> 데이라이트 자체가 원래 L자로 둥글둥글한 이미지였다면 이제는 엄청나게 뾰족뾰족하게 바뀌었고, 이 모양이 도대체 뭐예요?
이거죠. 이쪽으로 가시오. 그러면 이쪽은? 아, 이쪽으로 가시오. 아, 이쪽. 아, 저쪽?
아, 솔님 비상등 한 번만 켜주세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났지? 이쪽으로 가시오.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 약간 그 부등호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이거에 대한 호불호가 정말로 많더라고요. 디자인이 BMW 같지가 않다.
아니, 난 너무 좋은데? BMW 안 갔다? 그냥 비엠더블유스러워요.
아, 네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게 켜지는 것 자체가 심장 박동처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깜빡 깜빡.
Heartbeat 노래 좀 해주세요.
Listen to my heart, beat, wait up for you.
예. <laughs> 빨리 나오세요.
<laughs>
그리고 side view를 보시면 사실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크게 변화가 있는 건 아니지만 디테일적으로 소소하게 좀 바뀌었습니다.
아니, 그리고 요거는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 요거.
빨간 맛 캘리퍼.
음, 그리고 이게 다 숭숭숭 뚫려 있잖아요.
이게 지금 몇 인치예요?
이게 이십이 인치인데 와, 크다.
아, 근데 차가 너무 커가지고 막 커 보인다 이런 느낌은 없어, 솔직히.
아니, 솔직히 전기차에서 못하는 이 숭숭숭.
네. 그리고 또 바뀐 점이 여기 사이드 가니쉬인데 이 가니쉬의 장식이 좀 더 커지고 원래는 M만 써 있다면 이제는 엠 육십 아이라는 레터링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비싼 모델이니까.
아, 그렇지. 티를 내야지.
어, 내야죠. 나는 육십아이야. 오십아이 아니고 육십아이.
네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요, 원래는 이 부분도 cerium gray로 돼 있었는데 이제는 유광 블랙으로 돼 있어가지고 실제로 M 같아요, 그냥.
음. 저처럼 차를 아예 모르거나 살짝 아는 정도라면 어? 저거 M이야. 이렇게 떠들어대다가 한 대 맞죠?
그 다음에 이 차량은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cladding, 사이드 스커트까지 모두 바디 컬러로 돼 있습니다.
오, 요게 딱 도심형. 콧구멍도 있고 마력도 세고 힘도 좋지만 난 도심형이야.
아, 솔님, 근데 저는 이 엑스 파이브의 이 박스형 느낌이 너무나 좋은데 솔님은 엑스 파이브가 좋아요? 엑스 식스가 좋아요?
엑스 식스 처음에 디자인 보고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뒷자리 앉아보고 난 엑스 파이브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엑스 파이브가 사실 엑스 식스보다는 훨씬 실용도가 좋고 패밀리카로 타시면서 달릴 수도 있는 차니까 일석이조 같아요.
솔직히 엑스 파이브가 엑스 식스보다 동생이잖아요.
네.
근데 형보다 동생이 키가 더 큰 거지.
그리고 이번에 페리가 되면서 또 후면부가 진짜 미친 듯이 바뀌었습니다.
아, 솔직히 바뀌어야 됐었어. 이거지. 비엠더블유는 이런 입체적인 느낌스가 들어가야죠.
기존에는 <laughs> 약간 올드한 느낌이 이 리어 램프에서 많이 느껴졌는데 이제는 페리기 때문에 모양은 바뀌지 않았지만 블랙 베젤로 처리하고 그 다음에 캐릭터 라인을 부등호 모양으로 또 넣어가지고 확실히 새로 나온 차라는 게 딱 느껴지죠.
원래 비엠더블유였으면 이렇게 두꺼웠을 거잖아요.
맞아요. 두꺼웠어요.
근데 이렇게 얇아지고 여기 안에 보면 깜빡이가 있는데 요즘엔 누가 sequential 키요? 요즘엔 heartbeat 그 sequential은 아우디나 해.
어, 아우디 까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 아니고 아우디의 약간 시그니처였으니까 그건 아우디 거고 나는 이제 sequential 안 하고 이런 깜빡깜빡 heartbeat.
아, 네네네. 네네. 진짜 리어 램프만 보더라도 이 차가 페리됐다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 뒷모습에 아주 듬직하네요, 아주.
둘이 비슷한데?
아니요.
듬직한 게?
아니요, 다이어트 더 열심히 할 거예요. 피디님 봐봐요. 저기 머플러 보니까 M 스포츠 패키지여가지고 이게 완전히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 이게 쿼드 머플러라고 해가지고 양쪽에 총 네 발이 들어가 있네요.
어, 이게 약간 창문 같지 않습니까?
아.
선글라스 같기도 하고.
<laughs> 디퓨저도 바디 컬러로 돼 있으니까 뒤에서 보면 차가 위아래로 정말로 커 보여요.
이거 뒷모습만 보더라도 엑스 식스 말고 x5.
자, 사야 된다.
오, 무조건이요. 여러분 공간 자체가 달라요. 트렁크 보여드릴까요?
네네네. 트렁크 보면 또 이게 이 단으로 열리는 clamshell 형태잖아요.
저리 질러. 이야, 이거지 이거지.
신기한 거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luggage screen이 어디 있을까요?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숨겨져 있지?
밑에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뭐야 뭐야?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와.
트렁크 문을 닫으면 이 luggage screen이 닫히게 되겠죠.
아, 그러면 만약에 저는 차박을 할 거면 이 luggage screen은 제가 막 떼가지고 이렇게 다른 데 놓는 게 아니라 오케이 들어가, 빨리 내려가, 조아려라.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Unbelievable. X, 비엠더블유의 근본이다.
트렁크 한 번만 누워서 용량 좀 봐주세요.
시트는 제가 직접 해야 되네요.
아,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
저거 뭐예요?
아, 이거는 아, 쇼핑백 거리고 이거는 시가잭 같은데?
쇼핑백 거리. 아, 세가제.
어, 어, 이거 버튼이 따로 없네요.
근데 더 좋은 luggage screen이 있잖아요.
네네. 여기에서 접으려면 저렇게 접으셔야 돼요.
이렇게. 아니 근데 x5 타면서 누가 차박할까? 나!
<laughs> 한번 차박 느껴주세요.
일 평 정도가 더 있는 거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마감 자체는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피디님 여기 아까 옆에 보니까 하이브리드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 사십팔 볼트?
어, 저기 그래서 연비가 완전 높더라고요. 우리 엑스 파이브가 달라졌어요. 절약하는 걸 알았는지.
아, 솔님 연비 복합 칠 점 오밖에 안 돼요.
아이씨, 멧돼지 왜 이래? 일단 앉아볼게요. 합격.
아이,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허리 완전 숙였구만. 앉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맞아요. 근데 피디님 여기다가 다리 올려놓고 누워도 되죠?
다리를 여기다 올려놓고 주무시면 모기한테 다 뜯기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지. 차박 텐트 있잖아요.
아, 그렇게 했을 때 한번 그럼 볼게요. 머리 공간은 말도 안 되게 나오는데 사실 이 등받이 각도가 차박을 할 수 있는 각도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차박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 마감 처리가 좋아가지고 뭐 이불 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야, 이 쿼터 글라스가 이렇게 크잖아?
나오세요. 아, 근데 이렇게 앉아서 차크닉 하긴 진짜 최고네. 어때요?
저 이거 x5 사고 싶어요. 이거 얼마야? 내가 살게.
일억 오천팔백이고요.
못 사.
팔백만 원 정도 올라갔어요. 아, 근데 금액이 올라갈 만해 사실은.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네.
원터치로 한 번에 싹 그냥.
근데 엘씨아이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바로 실내였거든요.
네네. 에이씨아이가 뭐지?
네, 페이스리프트.
아, 페이스리프트의 다른 말?
네네네.
음, 배워갑니다.
네, 알겠어요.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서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내 미쳤으니까 멧돼지야 잘 따라와. 비피디 앙! 아니 문이 되게 무겁다.
아, 그래요?
어, 아니 어, 문부터 듬직한 느낌이야.
근데 무거워도 돼요. 이거는 소프트 클로징이 있거든요.
있어요?
있죠.
그러면 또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오, 대박. 아니 엘씨아이가 되면서 그냥 멧돼지의 유전자가 아예 다 바뀐 것 같아요.
먼저 시트부터 보고 갈게요.
와, 문처럼 두껍네.
사실 시트의 그 디테일이나 아니면 스티치 같은 경우는 그대로인데 이 색상이 좀 특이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메리노 가죽 시트인데 타르투포라고 합니다.
이거 딱 그 색깔이에요. 그 황토색 찜질방.
아, 솔님, 비엠더블유한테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되죠.
네. 우리나라한테 되게 친숙한 색깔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 아, 네. 실내는 사실 엑스엠, x7, x6, x5 이제 모두 다 똑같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엑스 파이브가 가성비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쵸. 엑스 파이브로 엑스엠 느낌 나면서 칠 시리즈 느낌도 나고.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엄청나게 유행인데 제일 얇고 완전 시인성이 제일 좋아요.
블랙 베젤도 정말로 얇게 돼 있죠.
거의 끝까지 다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십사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고 디지털 클러스터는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딱 보자마자 시트에 눈길이 갔는데요. 그 다음에가 이 카본이에요.
아, 이 유광 글로시 카본.
아, 이게 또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라 생각하거든요.
아, 솔님 카본 싫어하시잖아요.
싫어요. 그래서 싫다고요.
난 좋은데? 이게 엠 육십 아이라서 카본이 진짜 안 쓰여진 데가 없을 정도로 다 쓰여져 있어요.
근데 또 좋은 게 있어요. 이 봐봐요. 칠 시리즈에서 봤던 이 공조기 더듬이 컨트롤러.
작동하기 편하죠?
너무 편해요. 이젠 벤츠에 약간 견주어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차가 올드한 느낌이 여기 물리 버튼이 너무 많아서 그랬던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젠 너무 깔끔해졌죠.
근데 저는 아쉽게도 온도 조절하는 거는 좀 다이얼로 남겨줬으면 했는데 여기 터치로 해야 된다는 사실.
근데 요게 항시 있는 거예요. 그 윈도우에 윈도우 버튼이 계속 있잖아요.
네네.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 네. 그리고 저는 사실 마음에 안 드는 게 스티어링 휠. 엑스엠도 구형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웠거든요.
아니 다 카본이고 진짜 달릴 것 같은데 갑자기 정장을 입었어.
어, 그리고 여기도 카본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우, 이거 뭐야. 갑자기 저렴한 티가 확 나는데.
아, 그러니까 이번에 엘씨아이가 되면서 가장 크게 또 바뀐 부분이 바로 기어 노브 쪽이에요.
기어 노브가 또 칠 시리즈에서 보던 세 박자 크리스탈 기어 노브.
에. 기존에는 기어 봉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toggle 방식으로 바뀌면서 팔 놓기가 좀 더 편해지긴 했습니다.
여기가 되게 자유로워졌죠.
맞아요.
아, 그리고 아쉬운 거 하나 있어요. ambient 들어간 건 너무나 감사하거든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칠 시리즈처럼 유리 조각처럼 들어갔거든요.
아, 약간 이게 각져 있는 거?
어, 그것 좀 넣어주지.
아, 칠 시리즈에 들어갔던 그 ambient?
어, 약간 그 면발광처럼 들어가는 그런 느낌.
아, 이번에 오 시리즈에도 들어가죠.
나 엑스 파이브인데, 나 멧돼지인데, 나 근본인데.
엑스 세븐에 들어갔던 그런 디자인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다 똑같아요. 엑스 세븐이랑. 공조기도 똑같고 위치도 다 똑같습니다.
엘씨아이 페이스리프트니까 봐줄게.
그러면 컵 홀더 한번 볼게요.
컵홀더가 너무나 감사하게요. 이렇게 냉온 기능이 있어요.
아, 그리고 핸드폰 충전 패드는 저 안쪽에 있네요.
이거 언제 바꿔줄 거야? 이 멧돼지야.
아,
너무 안쪽에 있어. 센터 콘솔 박스는 이렇게 양문형이거든요. C타입 하나 있고요. 어, 진짜 넓은 공간이에요.
공간은 생각보다 많이 넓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에어서스 컨트롤러가 있는데 오 단계나 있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올라간다. 대박.
어, 그럼 올려서 얼마나 느낌 나는지 한번 볼까? 와, 많이 올라가는구나. 이게 확실히 올리니까 뭔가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를 보는 듯한 느낌까지 들어요.
여러분, 에어서스 오 단계로 올리니까 엑스 세븐 같죠?
어, 그러니까. 굳이 이제는 엑스 세븐 안 가고 엑스 파이브로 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
아, 너무 충분해. 엑스 세븐은 조금 많이 커.
그리고 디자인에 호불호가 엑스 세븐 좀 많았잖아요.
아, 엑스 파이브는 없어요. 호불호 없어요.
어, 진짜 없을 것 같아. <laughs> 그러면 뒷자리 공간 과연 얼마나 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아니 여러분, 아까 전에 에어서스 삼 단계였을 때는 타는데 무리가 없었거든요.
예, 예.
근데 오 단계로 올리니까 사이드 스텝 필요해요.
힘들죠?
힘들어요. 저 아까 내려오면서 이렇게 점프해서 내려왔다니까요.
아, 진짜?
이 봐봐.
아, 완전 다르네.
어, 나, 나 백팔십인데 지금?
일단 실내 공간이 넓어 보이는 이유는 휠베이스도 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상당히 개방감이 큽니다.
공간 진짜 미쳤다. 이거 엑스 세븐 아니에요?
Legroom이 얼마나 나오는데요?
이거 지금 뒤로 당긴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 개가 넘게 나와.
헤드룸은?
헤드룸은 하나, 두 개, 이것도 세 개가 넘게 나와요.
아, 근데 솔님, 이 차량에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장점 더 듣고 갈래요.
아, 네네네.
이거 엑스 세븐에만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위에 별처럼 똥똥똥똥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ambient light가 맺힐 것 같아요.
어, luggage 스크린도 자동인데 이것도 자동으로 됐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아, 아쉽게도 수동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ambient를 아끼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엠 육십 아이이기 때문에 바우앤 윌킨스 그 스피커 커버가 정말로 예쁘게 돼 있죠.
어, 요게 그럼 또 ambient 들어오나요?
아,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엠 팔에만 들어왔구나? 어, 미안 미안.
네네네.
그리고 엑스 파이브도 가족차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이거 봐봐요. 이렇게 디지털로다가 이렇게.
아, 근데 이번에 오 시리즈는 이게 디지털이 드디어 좀 좋아졌는데 이건 아직도 주황색 불빛으로 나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근데 피디님 여기 열선 있는데 통풍이 없네요. 분명히 여기 통풍 자리였을 텐데.
근데 일 열은 통풍 열선이 있고요.
그니까요. 여기 봐봐요. 여기 공란이에요.
아, 네, 네. 진짜로 이 차량의 가장 큰 뒷자리 단점이 하나 있어요.
아, 일단 이거 봐봐요. 라운지 시트라고 여기, 여기까지.
아, 솔님, 전 좀 얘기 좀 할게요.
하나로 되어 있어. 하나로.
아, 이 라운지 시트.
어, 여기까지. 이젠 말해봐요. 단점이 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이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면 예쁘긴 하지만 reclining이 안 돼요.
이건 좀 너무 서 있는데요? 왜요? 무슨 문제가 있었나?
이게 일반 모델에는 들어가거든요.
일반 모델에 들어가는데 왜 M 스포츠 패키지는 돈을 더 주고도 reclining 왜 안 되냐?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 분명히 BMW 오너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M 스포츠 패키지 전용 라이프 벨트는 사랑입니다.
예, 그리고 앞에 컵 holder 좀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예쁜 거 아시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어, 나쁘지 않아요.
깔끔하지 않아요, 여러분?
네, 이제 나오셔도 됩니다, 솔님.
어, 또 뭔가 보고. 어, 여기 C타입 있고요.
요게 옷걸이나 아니면 디스플레이 같은 거 마운트 하시면 딱 좋아요.
그리고 B필러에 공조기 있고요.
솔님, 이 차 솔님 거 아니니까 나오세요, 이제.
어? 너 얼마라고요?
일억 오천팔백.
피디님 이거 봐봐요. 진짜로 뻥, 아,
어, 어, 높긴 높다.
높죠? 진짜 높죠?
아까랑 달라.
완전 달라. 비피디? 앙!
네, 지금까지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x5 페이스리프트를 살펴봤습니다.
아니죠. 근본 멧돼지를 만나봤죠. 비엠더블유의 상징은 엑스 파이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에스유브이에서는 엑스 파이브가 제일 예쁘니까요.
어, 랩을 잘하시네요.
어.
근데 이번에 어쨌든 엔진도 좀 개선이 되고 연비도 조금 더 좋아졌으니까 주행했을 때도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 엠 육십 아이 이건 진짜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피디님, 하이브리드예요?
아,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조만간 꼭 시승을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